이 노래는 It's about you, baby. Only you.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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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내가 힘들 때, 울 것 같을 때, you. 내 걱정하니 it's you.
실바니안이다! 실바니안.
여러분! 2023년 연말 파티 즐겨볼까요? 예! Gingerbread house를 만들려면요, 우선 하우스 틀부터 만들어줘야 돼요.
잠깐만, gingerbread house를 꾸며본 사람.
자요.
언니야, 언니야.
그러면 who wants to do the door side? 저는 그럼 여기 창문 할게요.
나도.
그럼 이거 작으니까 이거 두 개 할게요. 우리 다섯 명이 진짜 같이 살게 될 집.
여기 뭐 있는지 먼저 구경해볼래.
I'm gonna make a supreme
있는 게 안쪽 말고.
아웃라인용. 우리 약간 하나만 하기 좀 아쉬우니까 세 개 정도 만드는 거 어때? 그래서 village처럼 하는 거야. 귀엽죠? 얼굴 같죠, 여러분? 귀엽죠?
오, 언니 같다. 귀엽다는 뜻이에요. 칭찬이죠?
Thanks.
What?
So last.
Alright.
여기다가
빰빰.
오. 오.
좀 됐다.
Do it. Okay. 줘봐, 이거.
No, we got this. We got this, guys. We got this.
Let it dry. Let it dry, guys. Fan it. Fan it.
근데 아이싱 굳을 것 같아서 이제 올려야 될 것 같아.
이거 무너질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게 세면 무너질 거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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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 이게 정석이구나.
어, 왜 뭔가 다르지?
반대쪽 지붕 할래.
오케이.
똑같이 한 번만 하면 안 돼요? 민지 언니가 초코를 좋아하니까.
야, 우리 잘 만들었어. 붙었어. 이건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가 만든 집인데요. 여기 옆면은 제가 저의 예술혼을 담아서 귀여운 표정이 있게 만들었고요. 여기도 크리스마스 느낌 가득히 만들었습니다. 마시 다니엘 씨께서 사랑이 넘치는 스타일로 만들었고요. 여기에 현관은 혜인 씨가 아주 예쁘게 만들었어요.
Me, me, me. 예.
이 완벽한 지붕. 그녀의 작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뒤돌아보면 짜잔! 우리 강혜린 씨의 예술 철학이 담긴 Perfect! 짠!
저희의 엉망진창 집.
엉망장칭 집입니다. 지붕은 혜인이가 예쁘게 꾸며줬고요. 옆에 이 fairy light들은 우리 한희 씨가 열심히 그려줬어요.
좀 아쉬워요. 약간
요 제가 만든 크리스마스 장식과 현관입니다.
작은 village 이름을 지워야 되는데.
Bunny's Wonderland.
짠!
오케이.
Bunny's Wonderland.
여러분, 저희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sugar powder를 뿌려볼까요? 예쁘다!
예쁘다.
눈이 폭설이네요, 폭설.
폭설, 폭설. 마음에 들어.
예쁘다!
와.
오히려 말랑콩떡.
시작.
말랑콩떡 마을에 살던 뉴진스 멤버들은 오히려
버니즈. 버니즈와 언제나입니다. 언제나 버니즈 분들과 함께 했었기 때문에 늘 행복했습니다.
오케이. 비트시는 건가요?
네.
오케이.
오.
그리고 행운의 양말. 그리고 행운의 양말은
와우.
<laughs> 일단 제가 뽑은 접속사는 또, 그리고 단어는 아보카도 shrimp 샌드위치.
우와.
이 마을에서 중요한 물건이었는데 어제와 같이 또 아보카도 shrimp 샌드위치가 들어있었습니다.
오. 예쁘게 마무리해줘야 돼요, 만약에.
아. 그래서
오케이.
눈사람들을 만들어서 함께 연말 아보카도 shrimp 샌드위치 파티를 했다.
와, 완벽했다.
눈사람도 빼놓을 수 없지.
되게 화기애애하다.
우리 마을의 전설처럼 내려오는 얘기야.
맞아요.
오세요, 오세요.
Everyone look at my door. It's a door.
Adore.
Adore? Adore house?
어두워.
자, 이게 뭘까요, 여러분?
와우.
귀여운 집.
Advent calendar. 뉴진스인데 뭐 먼저 열까요?
N부터 해볼까요? 열어보겠습니다.
Open, open.
아! 빠밤. 오! 앨범.
앨범.
데뷔하고 나서 처음으로 컴백이라는 것도 해봤고 진짜 열심히 준비했잖아요, 우리.
그리고 오늘이 ditto 나온 날이래요. 오늘 촬영 날이 ditto 나온 날이에요.
ditto 1주년이에요. 저는 이번 활동에서 페스티벌도 많이 가고 우리가 큰 무대도 많이 했었잖아요. 그래서 진짜 이번 앨범 활동이 더 추억도 많은 것 같고 기억에 남는 일이 많은 것 같아요. Who wants to open next keyword?
Wow, thank you. E 하겠습니다.
Okay, new and new.
E.
빠밤.
Oh my God.
Wow, birthday. 우리가 항상 생일에 주고받잖아요. 좋은 것 같아요, 생일에. 뉴진스는 선물 주고받기와 생일에 진심이다.
근데 다음 질문.
Next keyword.
다음 질문.
Let's try S. Okay.
뮤직비디오.
뮤직비디오. 재밌었어.
재밌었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우리 약간 솔직히 투어하면서 했어. <laughs>
바람도 많이 불고 좀 굉장히 많은
정호연님 나오신다고 하셨을 때 진짜
와. 파이널 캐스팅도 있었잖아. 양조위님.
와.
와.
나 안 울었는데.
뮤직비디오도 너무 멋있게 나왔고 우리끼리 추억도 너무 즐겁게 남아서 뮤직비디오 찍는 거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맞아. 돌아보는 게 너무 좋아.
E의 해외 무대.
와!
할 얘기가 많죠.
롤라 너무 재밌었고 Summer Sonic도 클 줄 몰랐거든요.
확실히 큰 무대에 많이 서보면서 이 무대에 대한 attitude? 그런 것도 많이 배운 것 같고 또 다른 분들 무대도 봤었잖아요.
Attitude.
맞아.
그러면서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어.
We have lost Anne.
버니즈!
Honey.
어떻게 마지막에 딱 이렇게.
저는 아무래도 버니즈 분들한테 제일 뭔가 저도 더 진심이고 그 진심이 느껴질 때가 무대할 때인 것 같아요. 우리 음악에 맞춰서 반응을 해주시잖아요. 우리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에 무대에서 커뮤니케이션 하고 있다는 게 느껴져서 열심히 준비한 무대에 대한 보람도 느껴지고 그때가 너무 고마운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렇게 뉴진스 이 철자대로 많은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슬슬 배가 고플 시간인 것 같아요.
시계가 없는데요.
시계가 없는데요.
착한 사람 눈에만 보여요. 우리 슬슬 배고픈데, 우리 슬슬 배고픈데 밥 먹으러 가볼까요? 갈까요? Let's get started. Start! 저는 부라타 치즈 샐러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일단 파스타 면 삶고.
아, 재밌겠다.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이걸 조금 찢어보면 어때요? 그래야지 먹기 편할 것 같아요.
Got it. Let's add some balsamic.
좋아요. I love balsamic.
Great. 부라타 치즈 샐러드는 완성입니다, 여러분. Oh, that's cute.
Yeah. 좋아요.
내 칼 어디 간 거지?
우와, 때깔. 우와, 때깔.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우리 근데 혹시 파스타에 마늘이랑 새우부터 볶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파스타요. 파스타 면, 아, 근데 이거 뿌리면 안 되는데 좀 마지막에 할까?
그래, 그래.
오케이.
그럼 내가 할게요. 좋아요, 좋아요.
더?
마지막으로 치즈를 넣고 끝내겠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치즈를 좋아하기 때문에 듬뿍 해주겠습니다. Alright, I'm coming!
기대돼.
민지 언니 어딨어요?
아, 잠깐만, 나 이거만 가져갈게.
민지
민지 언니 왜 안 오는 거야?
Guys, guys, guys!
Let's eat!
오케이. 자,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저는 민지 언니가 만든 파스타가 궁금합니다.
좋아요.
저도요. 나도 파스타 먼저 먹어봐야겠다.
면이 좀 안 익은 것 같네요. <laughs> 어때요?
먹어보세요.
어때요? 어때요?
괜찮아?
맛있어! 뭐야, 왜 맛있어?
예술인데 데코가?
내가 만들었어.
예술이야. 못하는 게 뭐야?
나도 먹어볼래.
어머.
1, 2, 3.
예!
이거 먹어봐요. 이거 만들었어? 맛있어. 홈파티 처음 해본 사람.
나 근데 이렇게는 처음 해본 것 같아. 오늘 우리 gingerbread house도 만들고 Advent calendar도
너무 재밌었는데.
알면 캘린더.
되게 재밌었어. Oh my God!
연말 느낌 너무 좋아.
I want you so want you.
More happier.
W Anniversary.
기념일.
올해 저희가 새로 생긴 기념일이 진짜 많았어요. 뉴진스 1주년, 버니즈 1주년. 역시 기념일은 많을수록 좋아요.
제 생각 진지하게?
다 같이 약간 이렇게 포도주스 들고
진지한 파티. A A A A.
A A A A A.
퍼포먼스. 대학교에서 OMG 엔딩을 누구는 축구 유니폼, 누구는 야구, 농구 맞아요.
난 농구. 난 농구.
그걸 맞췄는데 이해합니다.
조금 힘들긴 했겠다.
내년은 기대할게요, 혜린 씨.